안녕하세요, 미리봄입니다. こんにちは 미리봄 です. 오늘은요, 좀 집에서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저의 건강관리를 도와줄 제품은 바로 짜잔! 이것입니다. 닭다리살이에요. 그리고 저만의 레시피로 한결 더 맛있게 먹는 방법도 영상에 담았으니까요. 꼭 마지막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트리 오븐구이 닭다리살, 데리야끼와 볶음 고추장 맛입니다. 닭가슴살이 아니고 닭다리살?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닭다리살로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조리도 정말 간단한데요. 전자레인지로 돌리면 되거든요. 전자레인지 700W 기준 냉동 상태에서는 2분에서 3분, 해동 상태에서는 1분 돌려주면 됩니다. 저는 해동한 상태에서 돌려주는 게 좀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여기서 꿀팁인데 해동시킬 때 그냥 미지근한 물에 담가 놓으면 빠르게 해동이 가능해요. 미트리 오븐구이 닭다리살은 오븐인과 스팀을 동시에 bake 오븐 공법으로 촉촉한 닭다리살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데 칼로리가 고작 145칼로리 정도라서 맛있게 먹으면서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또 바쁜 일상 단백질 챙겨 먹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 미트리 오븐구이 닭다리살은 고단백질이라서 한 팩에 16g의 단백질까지 챙기실 수 있어요. 이건 마요네즈가 아니고요. 무가당 그릭 요거트예요. 통밀빵에 무가당 그릭 요거트를 드레싱 대신에 발라줬어요. 그릭 요거트를 듬뿍 발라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전자레인지로 데운 데리야끼 닭다리살도 준비했고요. 먹기 좋은 크기로 닭다리살을 잘라서 올려줍니다. 저는 따로 야채는 안 올렸는데 양상치 같은 채소를 올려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치즈를 올려주고 마무리. 탄단지 조합 완벽하죠? 건강하고 맛있는 닭다리살 데리야끼 샌드위치 완성입니다. 데리야끼랑 그릭 요거트 조합 너무 맛있더라고요. 간단한 식사나 간식으로 최고인 것 같아요. 귀찮아서 끼니를 거르는 경우가 많은데 만드는 것도 간단해서 자주 챙겨 먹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도 이 레시피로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다음으로 볶음 고추장 맛을 활용한 레시피인데요. 볶음 고추장 맛은 밥이랑 제일 잘 어울려서 덮밥으로 만들 거예요. 닭다리살만 올려주면 허전하니까 계란 스크램블을 준비했어요.
전자레인지에 조리한 볶음 고추장 맛 닭다리살을 소스까지 밥 위에 올려줍니다. 맛있는 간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따로 가미를 하지 않아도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고소함만 더해주려고 치즈를 올려줬어요. 뜨거울 때 올리면 치즈가 녹아서 더 맛있습니다. 탄단지 완벽한 조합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된 덮밥을 비벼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닭고기를 미리 잘라서 넣으면 좀 더 먹기 편하실 거예요. 먹기 좋게 손질된 순살 닭다리라서 저는 덮밥을 만들어서 먹어봤는데요. 와, 정말 맛있더라고요. 원래 이 제품 자체가 감칠맛 나는 소스 덕분에 그냥 먹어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냥 먹기에 질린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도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 이 두 가지 맛 모두 먹어봤는데요. 이 데리야끼는 간단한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이 볶음 고추장 맛은 완전 밥 반찬 스타일이라서 밥이랑도 너무 잘 어울렸어요. 닭다리살이라서 식감도 부드럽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거든요. 게다가 조리도 간단해가지고 냉동실에 쟁여놓고 먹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는 해야 되는데 바쁘고 귀찮고 잘 못 챙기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릴게요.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